외장재는 특히 겉모습이 다가 아닌데요. 기후, 시공, 관리 이 세 가지의 조건이 모두 딱 들어맞아야 합니다. 먼저 첫 번째는 시멘트 사이딩이에요. 북미식 목조주택에서 많이 쓰이는 자재죠. 얇은 판을 겹쳐서 못으로 박는 구조라 가볍고 저렴하고 시공도 간단합니다. 외장재 중에서 가장 저렴하면서 경제적이에요. 대신 도장 관리가 꼭 필요한데요. 수성 페인트 마감이라 3년에서 4년마다 한 번씩은 칠해줘야 하고 자외선에 노출되면 색이 바랠 수 있고 통기성이 없어서 습기 배출에 어려움이 있어요. 그래서 결로 발생이나 부패 위험도 있답니다. 참! 전원주택 시공 꿀팁을 더 알고 싶은 분들은 아래 댓글에 고정 링크를 클릭해주세요. 다음은 스타코예요. 집 외벽을 단열재 그 위에 미장을 한 뒤 색을 입히는 방식이에요. 쉽게 말하면 단열재 위에 미장과 페인트를 함께 입힌 외단열 마감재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미장은 표면을 매끄럽거나 거칠게 마감하는 공법이고 페인트는 페인트 작업이죠. 이 자재의 장점은 시공이 빠르고 가격이 저렴하다는 것이에요. 색상도 다양해서 디자인 폭이 정말 넓습니다. 하지만 단점도 있는데요. 충격에 약해서 벽 하단이 쉽게 깨지거나 비가 자주 오는 날엔 오염이 눈에 띄게 생길 수 있어요. 우리나라처럼 장마가 긴 환경에선 이런 오염이 더 쉽게 눈에 띌 수 있는데요. 그래서 요즘은 이런 단점을 보완하기 위해서 건물 외벽의 위쪽은 스타코로 마감하고 바닥에 가까운 아래쪽에는 흙먼지와 빗물에 강한 벽돌 타일을 붙여서 오염을 방지하는 방법도 있어요. 그리고 표면이 울퉁불퉁한 요철무늬 스타코, 즉 본타일을 사용해서 오염이 덜 눈에 띄게 할 수도 있어요. 정리하자면 스타코는 빠르고 저렴한 외단열 마감재이지만 오염이 생기기 쉬워서 관리에 손길이 필요한 자재라고 보시면 됩니다. 세 번째는 석재 마감이에요. 석재는 단단하고 고급스럽죠. 예전엔 상가나 빌라 외벽에 정말 많이 썼어요. 근데 물을 잘 머금는다는 게 단점이에요. 장마철엔 누수가 생기기도 하고 여름엔 벽이 뜨겁게 달궈지기도 합니다. 무게도 무거워서 목조주택보다는 콘크리트 구조에 잘 어울려요. 그래도 고급스럽게 짓고 싶을 때 석재만의 존재감은 확실하죠. 네 번째는 벽돌이에요. 벽돌은 외장재의 클래식이죠. 따뜻하고 안정감 있고 질리지가 않습니다. 다만 벽돌은 물이 잘 스며드는 재질이에요. 그래서 비가 자주 오거나 습한 날엔 벽 안쪽으로 수분이 들어가서 결로나 하자가 생길 수 있습니다. 결로로 인한 문제로는 곰팡이가 번식하거나 하얀 가루처럼 번지는 백화 현상이 나타날 수도 있어요. 이걸 막으려면 2년에 한 번 정도는 발수제를 발라주는 관리가 필요해요. 그리고 벽돌은 한 장 한 장 쌓아야 하다 보니 시공비와 인건비가 꽤 많이 드는데요. 그래서 요즘은 벽돌을 얇게 잘라 만든 벽돌 타일, 즉 파벽돌을 많이 사용합니다. 벽에 붙이는 방식이라 훨씬 가볍고 시공도 간단하죠.
다만 방수 성능은 여전히 완벽하다고 하기는 어렵습니다. 그래도 이런 단점이 있어도 벽돌이 주는 따뜻하고 클래식한 감성은 여전히 매력적인 자재이죠. 감성적인 외장재로서는 벽돌도 좋습니다. 다섯 번째는 금속 외장재, 징크예요. 원래는 지붕재로 쓰이던 자재라서 방수성과 내후성이 아주 뛰어납니다. 비가 오면 표면이 씻기듯 깨끗해지고 모던하고 깔끔한 인상이 있어서 요즘 전원주택 외장재에서도 많이 쓰이는데요. 티타늄 징크는 고급형 자재로 부식에 강하고 시간이 지나면서 자연스러운 보호막이 형성돼서 별도의 도장이 필요 없어요. 내구성이 높고 관리가 거의 필요 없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이에요. 리얼 징크나 컬러 징크는 철판 위에 징크 도금이나 페인트 코팅을 입힌 제품이에요. 겉으로 보기에는 비슷하지만 재질이 서로 다르기 때문에 티타늄 징크보다는 내식성과 수명이 짧습니다. 특히 코팅이 벗겨지면 부식이 빠르게 진행될 수 있어요. 징크는 시공 기술자 숙련도에 따라서 품질 차이가 크고 또 금속판 특성상 열 팽창이나 수축으로 인한 소음이 발생하기도 합니다. 여섯 번째는 세라믹 사이딩이에요. 이건 일본에서 많이 쓰는 고급 외장재인데요. 쉽게 말하면 시멘트 판 위에 단단한 코팅을 입힌 패널형 외장재예요. 표면에 무늬나 질감이 들어가 있어서 멀리서 보면 벽돌이나 돌 느낌처럼 보이기도 합니다. 세라믹 사이딩의 장점은 많아요. 불에도 강하고 오염에도 강하고 색도 쉽게 바래지 않습니다. 게다가 시공이 간편해서 공사기간도 짧고 안쪽에는 공기층이 생겨서 결로 현상도 잘 방지돼요. 단점이라면 다른 외장재에 비해서 가격이 비쌀 수 있고 가까이서 보면 표면이 약간 인조적인 느낌이 날 수 있어요. 진짜 돌이나 벽돌처럼 자연스러운 질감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그래도 유지관리 측면에서 보면 거의 손이 안 가죠. 비 오면 먼지가 씻겨나가서 청소나 재도장이 거의 필요 없는 편리한 자재입니다. 일곱 번째는 목재 사이딩이에요. 목재 사이딩은 분위기가 정말 좋죠. 자연스럽고 따뜻한 느낌. 근데 햇빛과 비, 습기에 약해서 변색이나 뒤틀림이 생기기 쉽습니다. 정기적으로는 샌딩과 재도장도 필요해요. 요즘은 이런 감성을 인조목재나 PVC 우드 패턴으로 대체하기도 합니다. 감성은 잘 살리면서 관리 부담은 줄인 거죠. 자, 그럼 정리해 볼게요. 유지관리 기준으로 보면 세라믹 사이딩과 징크가 상위권이고, 디자인 감성 기준으로 보면 벽돌, 석재, 목재가 좋습니다. 비용과 시공 속도로 보면 스타코, 시멘트보드가 유리하고요. 결국 뭐가 좋냐보다는 우리 집에 어떤 자재가 맞느냐가 중요합니다. 그리고 이건 정말 잘 놓치기 쉬운 부분인데요. 외장재가 아무리 좋아도 벽체 구조가 부실하면 쉽게 하자가 생길 수 있습니다. 요즘은 벽체 구조이면서 외장재 역할까지 가능한 ALC 구조를 함께 고려하는 분들이 많은데요.
ALC는 콘크리트와 비슷한 구조체이지만 내부 공기층이 있어서 자재 중에서도 단열이 가장 뛰어나요. 그리고 스스로 습도 조절도 하고 친환경 자재이면서 화재에도 강한 만능인데요. 또 벽이 스스로 숨을 쉬기 때문에 오히려 외장재를 덧붙이지 않고도 그대로 두는 게 더 좋을 때도 있어요. 시공도 정말 간단한데요. 블럭을 척척 쌓아 올리면 되니까 현장이 깔끔하고 시공 속도가 빠르고 구조적으로도 탄탄합니다. 그래서 전원주택 짓는 분들 사이에서는 유지관리까지 고려하면 ALC 자재가 최고라는 인식이 많습니다. Simple is the best. 이 말이 건축에서도 딱 들어맞는 말이라고 생각해요. 건축은 뭔가 계속 덧붙인다고 해서 더 좋아지는 게 아니에요. 외장재도 구조도 처음부터 하나를 제대로 선택해서 오랫동안 유지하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자재를 아껴서 쓰는 게 아니라 좋은 자재를 제대로 시공하고 꾸준히 관리할 수 있는 게 제일 경제적이에요. 시간이 지나도 변하지 않는 집, 단순하지만 오래가는 집, 그게 바로 잘 지은 집이라고 생각합니다. 전원주택 집짓기 정보가 더 궁금하신 분들께서는 아래에 댓글에 있는 고정 링크 클릭 한번 해주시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더 발빠르게 정보를 얻고 싶은 분들께서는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좋습니다. 그럼 다음에 더 좋은 정보로 만나 뵐게요. 감사합니다.